안녕하세요. 저희는 40대 부부와 아들 둘이 사는 4인 가족이고 색칠가계부와 집밥으로 한 달 100만원 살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N번째 1억 모으기에 도전 중입니다. 오늘은 1월 20일까지 색칠가계부 중간 점검하는 날이에요.
엄마, 내 거는 어디 있는데? 우리 거. 우리 거.
이렇게 몸에 좋은 야채를 먹는 이유는 몸에 안 좋지만 너무 맛있어서 참을 수 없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예요. 광고 아니에요. 때마다 라면 패키지를 선물 받아요.
안 캔 거야, 설마?
짭짤한 김치찌개를 먹기 위해서 야채를 준비했어요. 첫째 태권도 국기원 심사 다녀왔어요. 맨날 아꼈어도 이런 데서 돈 나갑니다. 앞으로도 초록이 반찬들은 계속 등장합니다. 겨울에는 무조건 시금치예요. 우리 둘째 드레스 코드 초록이네요. 깨 하나로 그림이 달라졌어요. 찜닭에 넣고 남은 당근 계란찜에 넣었어요. 그릇에 계란 풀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편해요. 둘째가 많이 기다렸어요. 어서 먹여야겠어요. 연말정산도 준비를 해봤어요. 홈택스 들어가서 예상세액 계산해보고 있어요. 올해도 환급은 받을 것 같아요. 지금 딱 저희가 부양가족도 많고 쓰는 돈도 많을 때이니까요. 우리 첫째 꼭 이럴 때 사인해달라고 가져오네요. 미리미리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제 그만 보려고요. 멀미가 날 것 같아요. 집을 둘러봐도 멀미가 날 것 같아서 뭐라도 비워보려고 버릴 걸 찾아봤어요. 2024년 달력도 버리고요. 아, 이거는 도대체 언제적 사전이야. 30년 전 영화사전 버리기. 첫째도 보고 둘째도 보고 물려줄 상태는 아니네요. 버릴래요. 한 번 보고 안 보는 책 버리기. 고작 이만큼? 아니요. 앞으로 매일 이만큼씩은 버리려고요. 색칠 가계부를 씁니다. 제가 쓰는 색칠 가계부는 큐브머니 트래커예요. 이불 속에서 편하게 써요. 마트에서 31,000원어치 장을 봤어요. 마트 식비니까 노란색으로 3.1칸을 색칠해 줄 거예요. 지금까지 본 각종 야채와 과일 상값입니다. 고구마 6,000원 주고 사왔어요. 노란색으로 0.6칸, 반칸에다가 저 10분의 1칸 조그만 거 하나 칠하면 돼요. 간장도 5,000원 주고 배송시켰어요. 노란색으로 반칸 색칠해줍니다.
19일날 마트에서 12,000원 썼어요. 식비 노란색으로 1.2칸을 색칠해주는데요. 아까 봤던 찜닭 재료들 샀습니다. 20일까지는 60만원만 써야 되는데 19일 현재 3칸 정도 초과했어요. 20일은 무지출을 하고 싶은데 될까요? 둘째랑 같이 보려고 영어 챕터북 샀어요. 쿠팡 캐시 모아서 샀습니다. 둘째 읽어주려고 자기 전에 먼저 음원 듣고 연습해요. 둘째랑 저 돼지 자세랑 표정을 똑같이 따라하면서 말을 해보았어요. 아이가 아주 좋아해요. 깔깔대면서 배꼽 잡았어요. 음원 반복해서 들으면서 연습했어요. 다음 날이에요. 순빠리 도시락 싸요. 이제 당근 이게 마지막이에요. 계란, 당근, 김밥을 썼습니다. 색깔 이쁘죠? 아차차 이 예쁜 자태를 보여드려야지요. 신랑아 잘 먹고 건강하자. 옆구리 터진 건 제가 먹어요. 이쁜 것만 담아줍니다. 내 새끼도 이쁜 것만 담아줄게. 우리 밥돌이 둘째는 김밥을 더 먹고 갔어요. 신랑 출근, 첫째 등교, 둘째 등원 완료. 브로콜리 조금이라도 더 먹고 가. 사랑해. 20일 무지출 실패. 둘째 축농증이 심하대요. 일주일 과자 음료 금지. 뜻대로 잘 되진 않았어요. 엄마가 야채 주스, 레몬 생강차 잘 챙겨줄게. 병원이랑 약국 14,000원 썼고 분홍색으로 1.4칸을 색칠합니다. 20일 목표 금액은 넘겼었고 지금 최종적으로 6줄하고 5칸 정도 썼어요. 65만원 정도를 썼고요. 이제 31일까지는 3줄하고 5칸 35만원 정도 남았는데요. <laughs> 설 연휴가 있죠. 잘 살 수 있을까요? 설 선물 아직 안 샀는데 뭘 할까요?
여러분은 명절 선물 뭘로 하세요? 정하셨어요? 저는 비타민C나 아니면 현미유를 할까 합니다. 5세트 준비해야 되거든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1월 달에 이제 스쿼트를 하기로 했죠. 20개까지 하는 게 목표인데 지금 20일까지 얼마나 했냐면 20일까지 11개 했어요. 그런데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저는 무리해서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없이 끝까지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너무 힘들면 하루 쉬기도 하고요. 꼭 개수를 늘리지 않아도 다치지 않게 할 수 있는 만큼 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무조건 강해지려고요. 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쇼츠 영상으로 또 자주 찾아뵐게요.